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위대하지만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사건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십자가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아신 예수님이 마지막 날과 이 세상에 대한 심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이 땅에 심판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결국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 사건이 죄에 대한 심판이요 세상에 대한 심판이며 세상의 임금 곧 마귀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자아는 죽지 않는다. 사람은 안 변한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난다는 것은 이 세상 나라가 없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으로 좀 더 정확히 이해한다면 나를 주장하던 마귀가 없어지는 것, 나의 주인이던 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마귀가 무섭고 지긋지긋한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엄밀히 말해서 마귀보다 더 지긋지긋한 것이 내 자아, 나의 혼입니다. 마귀가 엄청나게 강한 것 같고 우리를 어떻게 할 만큼 능력이 있는 것 같아도 마귀는 우리의 영보다 못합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중 둘째 계명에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사탄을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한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하여 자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자아가 엄청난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문제인가 하면 자기 자신을 신적인 존재로 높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도 내 밑에 두려 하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좌우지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자아입니다. 그래도 마귀는 예수님을 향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이용하고 자신의 종 삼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이 십자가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 자아는 끝까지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 속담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인즉 자아는 죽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죽을 때까지 안 변하는 것이죠. 정말 무섭고 끔찍한 일입니다. 반면에 사람이 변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희망적인 일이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생명이 있으면 나는 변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간. 하나님께서 영광 위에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시는 결정체이자 이 일로 인하여 마귀가 쫓겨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말씀. 저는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라는 이 말씀이 참 무슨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빛이 있을 때에 주님을 믿어라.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잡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때 누가 있었습니까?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또 다른 마리아와 살로메와 같은 여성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역시 예수님이 계시는 동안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 믿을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이 빛이라는 동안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우리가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기 전까지 성령이 계셔서 역사하시는 동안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시기가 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서 떠나가실 때가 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간을 따로 정해 두셨습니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십자가의 사건이 정확하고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 십자가 사건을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믿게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 내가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 그것은 나의 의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영은 영으로 살린다. 성령이 계셔야 우리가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건을 깨닫고 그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흘러옵니다. 성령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우리 안에 부은 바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만큼 성령의 역사하심이 중요한데 오늘날 교회에서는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 무지하고 이론적인 성령과 이론적인 십자가 교리로 이해하고 건네버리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육을 터치하면 육에만 전달될 뿐입니다. 자기 살을 한번 꼬집어 보십시오. 어디가 아픕니까? 육이 아픕니다. 육까지 전해지는 것이지요. 그러면 말은 어디까지 전해질까요? 말은 우리의 마음과 정신까지 전달됩니다. 말은 우리 혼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영에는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영에 전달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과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만 그 메시지가 영에 전달되어 우리의 영을 살리는 것입니다. 제가 몇 시간 동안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안에 성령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지적적인 메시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영적인 메시지로 그 사람의 영혼을 만지시면 영이 살고 움직이고 그럴 때 제 안에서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만족과 뿌듯함이 올라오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성령 외에 아무도 이 십자가의 사건을 믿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완벽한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영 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십자가를 통하여 죄가 없어지고 이 십자가를 통하여 세상의 왕이 쫓겨나갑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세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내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여러분, 십자가 사건 이후 예수님 떠나가시고 떠나가신 다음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실 것인데 심판에 대하여라 한 것은 이 세상 임금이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건은 성령 강림 사건과 떼어야 뗄 수 없는 사건인 셈입니다. 사랑의 기름 부음. 여러분, 사랑은 흐르는 것입니다. 멈춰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운행합니다. 제가 제 딸을 사랑한다는 것은 제 안에 있는 사랑이 딸에게 전달되고 딸에게 있는 사랑이 역시 저에게 전달되어 비로소 서로 사랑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 사랑을 다른 말로 하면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말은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목사님이 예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축복하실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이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성도님 한 분 한 분 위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지금 이 자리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해주고 가장 분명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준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전해주신 가장 귀한 사랑이 십자가이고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값없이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통해서 나타난 십자가, 그리스도의 은혜의 원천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입니다. 이것이 흘러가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 바로 십자가를 통하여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정확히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가 성령 역사를 통해 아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우리 안에 임할 수 있고 그렇게 될 때 우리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흘러내리는 것을 기름 부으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 기름 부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기름 부음이 마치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거기에 나타난 사랑, 그 사랑의 능력이 내게 임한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로지 사랑이고 사랑의 기름 부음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만 분명히 이루어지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납니다. 십자가의 무한한 사랑과 능력, 사람이 얼마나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사람의 마음을 고양시키면 어떠한 잠재력도 개발시킬 수 있다고 하는 종교를 통한 마인드 컨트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다양한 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십자가의 무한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흘러나오는지 아닌지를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은사를 빙자하여 사역하는 잘못된 사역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목회자라 해도 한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지 않은 사람, 존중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그 영이 잘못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랑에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사람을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불쌍히 여깁니다. 그러면 왜 십자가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곧 능력이 될까요? 죄와 세상, 임금 마귀가 공동적으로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마귀와 죄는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승천하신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세상 임금을 쫓아내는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액세서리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로 우리 안에 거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악한 영이 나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용솟음치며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경험을 해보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되는 신앙을 도전해야 하고 교회 역시 이 십자가의 능력과 사랑의 가능한 실험을 시작해야 합니다. 음부에까지 내려가신 사랑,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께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되도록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십팔 장, 아니, 이 십팔, 십구 절을 가리켜 저는 사차원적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이 집약되어 나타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긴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높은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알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우리 가운데 엄청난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무엇일까요? 깊이란 속까지 바닥까지 아래로 들어가는 것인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이 들어갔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형을 받으시고 죽으셔서 우리 때문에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했느냐 하면 음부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고 죽음을 당해야 마땅하고 죽은 다음 음부까지 내려가 그게 영원히 있는 것이 마땅하지만 주님이 그 대가를 지불하시기 위하여 대신 음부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 안에 있는 약한 죄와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까지 파쇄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영으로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기름 부음 바 됐다고 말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오 절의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사랑이 곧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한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는데 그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었고 우리가 아직 죄인인 상태에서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얼마나 깊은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십자가를 통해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